조직신학 강의 4번 은혜시대. 둘째, 성령의 생명의 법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신이시니 은혜의 법을 따라 움직이는 신이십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공의의 법을 가르친 모세 율법을 의지할 때는 성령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이 성령 받고 믿음으로써 활동할 때 성령은 다음과 같이 역사하십니다. 1. 해방을 줍니다. 이 해방이라는 것은 성령의 역사로만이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성령의 역사 없이 해방이라는 것은 방랑적인 자유가 되고 맙니다. 성령은 인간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죄의 세력을 이기도록 역사하는 동시에 사망의 권세 잡은 마귀 세력을 벗어나도록 인도해주고 다스리는 영이십니다. 둘째, 사람의 생각을 움직여주는 것입니다. 성신이 역사할 적에 첫째 역사가 그 생각을 움직여서 올바른 생각이 나도록 하되 하나님을 향하도록 역사하는 것이니, 죄를 사랑하던 자가 죄를 미워하게 되고 주님을 반대하던 자가 주님을 사랑하도록 하는 역사입니다. 마귀의 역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생각을 넣어주는 것이요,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생각을 넣어줍니다. 세 번째, 죽을 몸을 살리는 일. 몸은 성령이 다스리는 대로 되는 것이니 마귀의 다스리는 몸이 될 적에 죽을 몸이요, 성령이 다스리는 몸이 될 때에 그 몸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주님을 영접하는 자는 변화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여 승천한 것 같이 우리의 몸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육의 행실을 죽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할 때에 죄로 말미암아 습관된 모든 행실이 완전히 고쳐지는 것은 죄에 관한 몸에 있는 죄악성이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마귀를 이기는 영이니 누구든지 십자가를 믿고 주님을 따를 적에 성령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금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친히 기도하여 주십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성령은 내재하여 계셔서 항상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는 영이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만한 사람이 무엇 때문에 아시고 성령은 사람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뜻이 믿어지게 하는 동시에 그대로 기도할 수 있는 생활이 있게 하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영화롭게 하십니다. 성령이 오신 목적은 완전한 인격을 이루어 놓기 위한 것이니 땅에 속한 인간이 세세 왕권을 누릴 수 있는 인격이 되도록 역사해서 영화롭게 해주는 영이십니다. 이 영화라는 것은 인간의 물질계를 초월한 신의 영화를 가르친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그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은 인간의 어떤 아무런 세력이라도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조물주 하나님이 독생성자를 보내서 피 흘려서 완전히 죄를 없이 하는 일과 성신이 오셔서 완전한 열매를 맺도록 역사하는 그 사랑을 아무도 끊을 자가 없는 것이니 이것이 생명의 법이라는 것입니다.